오늘 제 친구 웨딩 촬영해가지고 보조해주러 왔어요. 근데 여기 고양이 있어. 박천양. 성함이 있으시네요, 박정원 씨. <laughs>
그래서 정리 다시 볼게요. 너무
차라리 요게 낫지 않을까?
좀 갈색 검색.
이게 나은 것 같긴. 난 이게 나은데 어때?
보세요.
네.
아닌가?
이게 나은 것 같아요.
그지?
밝은 게.
하얀색, 어.
신랑님 혹시 매실 줄 아세요?
아니요, 저 몰라요.
몰라? 오빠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요즘에도 다 이렇게 나오잖아, 그냥 이렇게.
이게 하는 걸로?
여러분, 제 친구예요. 안녕. 예쁘죠? 이거 얼마짜리예요?
뭐?
화장 얼마짜리예요?
몰라. 다 토탈로 해가지고.
토탈이야? <laughs> 멋있어. 멋있어. 너 고양이 봤어?
아니? 걔가 들쑥들쑥 올 수 있대.
고양이 있던데?
그냥 찍는데.
아, 걔 이름 뭔지 알아? 박정원.
정원?
어.
아, 줄리의 정원? 그 정원?
어, 성 박씨요.
박은 거 어떻게 알아, 그걸?
여기 이름표 있던데, 박정원? 지금 누군지 모르는 어느 한 차 그 위에 올라가 있어, 차 위에.
어. 아까 보니까 운 좋으면, 나 입술이 너무 텄어.
아니, 뭐 했다고 입술이 터? 요새 너 이번 주 출근 안 했잖아.
그러니까.
팔이 길다. 키도 크시지만
이 입술 어떻게 다시 안 되나?
정면으로 그냥 보세요.
이거 빨리 이거 마술사님 오셔야 돼.
지금의.
눌러주세요. 조금만 가운데 그렇죠. 네, 팔꿈치 살짝만 그렇죠.
헐.
참아요, 잠깐만. 미소 벌 어디 갔어? 왜? 신발지 안 갔죠? 욕하지 말고 화내지 마요.
소맥이 먹고 싶어.
나 근데 너무 배가 너무 잘 보이지 않니? 나 너무 부담스러워.
배 안 나잖아.
아니 이게 계속 너무 홀라당 가니까.
나 이거 안 보이니 뱃살?
안 보여.
근데 얘 다 포토샵으로 잡아준댔어.
너 얼굴만 보여.
영상이야?
어.
그래서 여기 오른쪽에서
아, 저 다리 봐.
지금 극락하는 중이에요.
<laughs>
집중해.
얘는 근데 화났어. 아, 귀여워.
너무 귀엽다.
내려줄게, 알았어. 계속 해봐요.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. 신랑님, 그냥 신랑 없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. 천천히 걸어와 보세요.
들어가자.
음.